안녕하십니까 형님들, 그간 강령하셨는지요? 짱총입니다. 저는 오늘 불가리 알루미늄 프레체 트리콜로리 에디션을 가져왔습니다. 불가리 알루미늄은 그 불가리를 이제 스포티하게 재해석한 디자인으로 1998년에 처음 나왔습니다. 당시 시계에 쓰지 않던 알루미늄을 케이스로 활용하면 많은 관심을 모으게 됐는데, 기존 불가리에서 볼 수 없던 이제 캐주얼한 매력으로 선풍적 인기를 끌기도 했었죠. 국내에서는 이제 좀 논다는, 소위 말하는 힙스터 형님들이랑 누님들이 많이 착용을 했었던 걸로 기억합니다. 불가리 알루미늄이 10년간 롱런하다가 단종을 하게 됐는데, 지난 2020년에 화려하게 부활을 하게 되는데, 불가리 알루미늄이 그 뭐 시계업계의 오스카상이라 불리는 제네바 그랑프리에서 iconic watch상을 수상하며 주가를 또 한층 높이게 됐죠. 그 인기에 힘입어서 뭐 GMT 라인을 신설한다든가 다양한 스페셜 에디션을 선보였는데, 요 프레체 트리콜로리 에디션도 다양한 스페셜 에디션 중 하나입니다. 프레체 트리콜로리라는 이름은 이탈리아 공군의 곡예 비행단을 뜻하는데, 그에 헌정하는 시계가 바로 이 시계인 거죠. 일반 불가리 알루미늄은 화이트에 블랙이 베이스인데, 요 시계는 화이트에 블루가 베이스입니다. 불가리 알루미늄 특유의 관절형 러버 스트랩이 또 푸른색이고, 티타늄 베젤에 더 씌운 이 고무가 푸른색이고, 핸즈 그리고 인덱스 다 푸른색입니다. 프레체 트리콜로리 곡예 비행단의 뭐 로고라든지 유니폼, 비행기 색깔이 푸른색인 경우가 많더라고요. 그 푸른색에서 영감을 받아서 이 스페셜 에디션도 푸른색을 베이스로 제작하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. 그 나머지 디자인은 기존 불가리 알루미늄과 뭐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. 프레체 트리콜로리 에디션에는 다이얼 레터링에 트리콜로레라고 돼 있는데, 요거는 삼색을 뜻합니다. 그래서 요 레터링에 요 트리콜로레가 이탈리아 국기를 상징하는 삼색으로 표시되어 있습니다. 다이얼 컬러 포인트가 롤리팝 조침과 어우러져서 기존보다 좀 더 통통 튀고 귀여운 매력이 있습니다. 그래서 저도 이 시계를 구매하게 된 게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되고, 1050개의 한정판으로 나왔는데 처음 나온 50개는 이제 개별 번호가 부여돼서 이탈리아의 몇몇 그 아동병원에 전액이 기부됐다고 하고, 그 뒤에 1000개가 나왔는데 아마 제 시계도 그 1000개 중에 하나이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. 제가 원래 그 깔맞춤 하는 걸 좋아해서 오늘처럼 이제 푸른색 계열의 옷을 입을 때 주로 많이 착용을 합니다. 미들 케이스가 알루미늄이고 여기 또 케이스 백이 또 티타늄입니다. 그래서 생각하는 것 이상으로 가볍습니다.
지름이 40이고 두께가 9.3mm입니다. 그래서 그 일반적인 스포츠워치보다는 좀 얇은 편이라서 뛰어난 착용감에 이제 기여를 하는 거죠. 착용감에 기여하는 이제 가장 큰 요소가 요 관절형 러버 스트랩입니다. 보시면 힌지에 따라서 이 스트랩이 이렇게 구부러집니다. 방수가 100m인데 뭐 스크류 다운은 아닙니다. 그래서 바로 뽑으면 되는데 요 winding은 좀 부드러운데 이 시간 조작하는 느낌이 그 상대적으로 좀 무거운 느낌이 있습니다. 뭐 다른 시계에 비해서. 날짜 넘어가는 게 상당히 경쾌합니다. 그래서 그냥 심심할 때 저도 그냥 괜히 한 번씩 날짜 돌려보는 재미가 있습니다. 에타 2892 베이스라서 power reserve가 한 42시간으로 스펙상에 나오는데 체감하는 건 그 42시간보다 좀 짧은 느낌이 있습니다. 그래서 그 부분이 좀 아쉬운 부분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되고, 착용하면서 제가 느낀 건데 조금 조심하게 됩니다. 왜냐면 여기 알루미늄이 혹시나 뭐 어디 부딪히면 이게 찌그러지지 않을까, 약간 그 알루미늄 캔이 자꾸 생각이 돼서 약간 부딪히는 거에 대해 조심하는 경향이 있습니다. 요 시계는 제가 그 와이프 생일 선물로 사줬습니다. 함정은 제가 더 많이 착용한다는 거죠. 퇴근길에 요거 사서 들고 가서 무심결에 no look으로 와이프한테 슥 던져주십시오. 그러고 이렇게 말하십니다. 오다 주셨다고. 그러면 와이프는 어머 오빠 감동! 그러면서 이제 까방깡을 획득할 수 있는데, 주의해야 될 거는 기본 러버 스트랩이 홀 마지막에 채워도 우리나라 여성에게는 조금 큽니다. 그 기본 러버 스트랩 대신 스몰 버전이 따로 있는데 그거를 구매하셔서 와이프한테 줘야 됩니다. 그냥 기본 러버 스트랩으로 준다면 와이프는 이렇게 생각하겠죠. 아, 이 새끼 지가 찰라고 했는데 왜 나한테 주는 거야? 이 새끼 어디서 약을 팔어? 요런 낭패를 보기 싫으시면 제가 말씀드린 대로 매장에서 스몰 버전을 구입하셔서 따로 선물하시기를 추천을 드립니다. 프레체 트리콜로리 에디션은 이제 단종이 됐습니다. 다 더 이상 나오지 않는데 기본 모델이나 블루 그라데이션 다이얼이 들어간 카프리 에디션, 테니스에서 영감을 받아 왼손잡이용으로 나온 불가리 알루미늄 테니스 에디션이 있습니다. 비슷하니까 뭐 그런 걸 구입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저는 이제 테니스 에디션이 마음에 들어서 구매각을 잡고 있는데 다음에 그거를 제가 산다면 테니스를 치면서 이제 착용기 리뷰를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, 형님들. 총총총.